미주 최대 아시안 슈퍼마켓 체인인 H마트와 경상남도 하동군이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하동군 특산물의 우수성을 미주 시장에 알리기 위해 적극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H마트 권일현 대표와 하승철 하동군수, 장주익 농협 하동군 지부장 등은 지난 13일 뉴저지주 H마트 본사에서 하동군의 우수한 지역 특산물을 미국 시장에 적극적으로 판매하는 내용을 주축으로 하는 업무 협약 체결식을 가졌습니다. H마트와 하동군은 100만 달러 규모의 수출입 계약을 맺고 하동에서 나는 지역 특산물 미국 시장 개척에 나서게 됐습니다.
일조량과 따뜻한 날씨와 좋은 토양으로 인해서 아주 많은 다양한 국가대표급 농작물이 하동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도 농산품을 제품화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하동의 이런 농산품들과 그 제품들이 이렇게 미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MOU에 이어 권 대표와 하군수 등 관계자들은 하동군 특산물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H마트 리지필드점에서 진행 중인 하동군 특산물 판촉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하군수와 관계자들은 H마트 매장 곳곳을 돌아보며 특산물 시식 및 고객 대상 무료 기념품 증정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별천지 하동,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하동의 그런 놀라운 그 풍광과 따뜻한 인심, 그리고 맛있는 농산물과 음식 등으로 인해서 매력을 한껏 이렇게 맛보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번 특판전에는 지리산 유역에서 생산된 하동 딸기와 하동 녹차로 만든 녹차 명란김, 쌍계 한차실록 선물 세트, 비건 김밥 등 뛰어난 맛과 품질의 하동 특산물이 판매돼 매장을 찾은 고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